와. 우와. 여기가 이제 내가 살 집. 쪽인가? 베란다도 있고 이런 view에 베란다도 있고 전기랑 가스가 없어서 불은 아직 안 들어오는데 일단 이 집의 장점, 천장이 진짜 높아요. 그리고 로프터가 있고 1층 이런 느낌? 5.5 정도 되는 크기이고 여기가 이제 키친이고 역시 와, 개 좁아. 아, 전기 안 들어오지. 역시 이렇게 있고 욕조. 아, 진짜 아무것도 없다. 와. 요 사다리를 이용해서 올라가는데 우와. 잠깐. 와, 진짜 덥다. 근데 너무 무서워. 어떡해. 여기서 자도 돼? 근데? 요런 느낌이고 어? 존나 무서운데? 어? 아니, 그 가능해? <laughs> 너무 무서운데? 아, 창문이 있고 근데 저 창문은 못 열겠지? 저걸 어떻게 열라는 거지? 아무튼 이렇게. 하, 얘 여기서 자다가 지금 무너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무튼 그리고 위에 로프터에서 본 위에는 요런 느낌. 오케이. 와, 근데 로프터 진짜 덥다. 아, 무서워. 어떻게 내려가? 우와.
야씨. <laughs> 너무 무서운데? 씨. 잠깐만, 잠깐만. 아, 욕하면 안 되지. 오씨, 오씨, 오씨. 너무 무서워. 오케이. 근데 이 집이 목조 건물이라. 아무튼 청소를 위해서 제가 산 물건들입니다. 이제 청소 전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장갑을 샀어야 됐어. 내가 깨끗하게는 나도 못하지만.
이걸 사용해서 막아보도록 할게요.
다음으로 홍합이. 이거 산떡이.
일단 여기까지 미즈를 넣을게요.
이거를 오! 이렇게 30분. 또 연기가 납니다. 90분간 잘 부탁하네.